지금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지금 오랜만에 좀 지루한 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가지고 어, 지금 많이 따분하시고 좀 힘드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지금 <clears throat> 소송이 계속 이제 보류가 연기가 돼가지고 팔월 달로 지금 미뤄진 상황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리플이 가진 힘은, 이 능력과 힘은 너무도 강력해서 지금 너무 이렇게 실망하기에는 좀 이르고요. 계속 현재 보시면 이 가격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천 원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이거는 지금 세력들이 관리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또한 계속 이제 리플이 여기저기 다른 외국에서 이렇게 금융권과 협력을 해서 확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실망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도, 미국 정부에서도 분명히 리플을 지금 선점하기 위해서 지금 많은 보이지 않게 노력을 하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뭐냐면, 계속 틈 나는 대로 리플을 사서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사서 모으셔라. 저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리플이 계속 이제 내일 모레면 청문회가 있다고 하는데, 이 청문회에서 이제 리플에 대해서 의견을 청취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불과 팔월 달이 다음 달이거든요. 다음 달이기 때문에 시간 뭐 그렇게 먼 거 아니고 이제 계속해서 이제 리플이 올라갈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지금 사실 오늘 이제 조금 살짝 올랐는데, 지금 이 골든 크로스가 발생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보시면 매우 지금 흐름은 매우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실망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예, 계속 사서 모으셔라. 예, 반드시 여러분들 좋은 일 있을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뭐 너무 큰 초대형 악재가 아닌 이상은 네, 계속 사서 모으시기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리플의 전망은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상당히 밝으니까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오히려 나중에 이제 폭등장이 시작되게 되면 지금 이 순간이 되게 그러, 그리워지실 거예요. 아, 그때 내가 어? 돈 좀 모아갖고 있었으면 샀었을 텐데, 아, 돈이 없었던 게 아니다. 이런 소리 분명히 아쉬운 소리 하실 겁니다. 저는 분명히 그런 소리 할 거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네, 걱정하지 마시고 꾸준히 사서 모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모두 성투해서 부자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